레몬레몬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 아빠랑 같이 액괴 만든 거를 소개해 볼 거예요. 일단 전 이거 뿌티채, 이거 뭐 푸딩 있거든요. 뭐 치즈 푸딩인데 그걸로 했어요, 통을. 이건 아빠 거, 이건 제 거거든요. 근데 아빠가 더 잘 만들었어요, 신기하게. 아, 근데 거의 제가 다 만들어줬거든요. 아빠 거는, 네, 아빠가 더 잘 만들었거든요. 근데 먼저 느낌이 달라요. 제 거는, 아, 이게 아빠 거구나. 죄송합니다. 이게 아빠 거고 이게 제 겁니다. 제가 만든 건데 그냥 점토 같아요. 별로 안 늘어나고요. 소다를 너무 넣었나 봐요. 방귀소리 아닙니다. 제 거고요. 아빠께 완전 푸딩 액괴예요. 머리카락 빠졌다. 그냥 하다. 이렇게. 완전 푸딩이거든요. 완전 좋아요. 아빠 거는 잘 늘어나고요. 와, 완전 좋아. 완전 진짜 푸딩 액괴예요. 몰드 떠지고요. 풍선은 소다 넣으면 부러지지 않을까. 소다 넣었으니까 부러질 것 같고요. 약간 이거는 진짜 액괴 같고요. 와, 완전 좋아. 이거는 그냥 점토 같아요. 살짝 굳은 점토? 근데 이건 진짜 점토 느낌이고요. 이건 진짜 푸딩 액괴 느낌이에요. 이건 약간 풍선 불면 터질 것 같아요, 잘. 전혀 액괴 같지가 않다는. 네, 이렇게 됐어요. 네, 여기까지 소개를 했고요. 다음 시간에는 제가 진짜 수제 액괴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, 빠이!